무심코 뽑는 코털, 무심코 코 쪽에 난 뾰루지를 짜는 경험 한 번은 해보셨죠? 그런데 이 행동이 반복되면 굉장히 위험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그 이유 빠르게 알아보시죠. 중간 동그라미를 빠르게 두 번 누르시면 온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는 1차 방어막이 상실됩니다. 코털은 먼지, 세균, 바이러스, 미세입자가 코 안으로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필터 역할을 해요. 코털을 없애면 이런 유해 물질이 바로 점막에 닿아 호흡기 질환 위험 증가합니다. 두 번째는 모낭염 및 염증 위험입니다. 코털을 뽑을 때 모낭이 상처나 감염되면 모낭염 발생, 붉게 부어오르고 고름이 생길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치명적 삼각지대 감염 가능성이 있습니다. 코 주변은 얼굴의 위험 삼각지대에 포함되어 염증이나 감염이 생기면 뇌로 이어지는 혈관을 통해 뇌수막염, 뇌정맥 혈전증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진행될 수 있어요. 네 번째, 피지선 참터 점막 손상으로 건조하게 되고 코피가 납니다. 반복적으로 코털을 뽑으면 점막이 손상돼 건조하고 쉽게 코피 나는 코가 될 수 있어요.